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후원자 종목이네요. 잠깐만요. 정리를 조금 하고. 아, 지금 일 끝나고 이제 바로 하는 거라. 아, 찾았네요. 여기 있네. 아. 자, 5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즌3가 시작한 게 이제 실감이 나네요. <laughs> 창해에탄올 마이너스 0.70, 메디프론 0%. 어씨, 0%인데 왜 마이너스래? 플러스로 할게. 자, 이거는 송승분님 종목이고요. 이거는 대구타악연구원님 종목인데요. 두 분은요, 하다가 저 이거 팔았어요, 다른 걸로 해주세요 그러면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시즌 3 안에는요. 그냥 편하게 하세요. 네, 이거는 뭐 두 분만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아, 창해가 아니고 청해죠? 아, 창해 맞네. <laughs> 죄송합니다. 정신이 없어요. 자, 아직 제대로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좋은 거는요, 121선에 일단 밑에 있네요. 야, 이거 매수가를 모르니까 조금 애매한데, 그래도 그냥 지금 분위기만 한번 보죠, 한번. 어라, 다 나가네. 팔자로 바꾼 건 아니겠지? 창해에탄올. 오늘 체결 강도 셌네요. 얼마 안 되네.
매출액이 줄고 있네요. 야, 근데 영업이익은 늘고 있어? 좋네. 당기 수익이 오, 나쁘지 않은데? 야, 거래량이 이게 엄청 많이 터진 건가? 와, 1000까지도 터질 수가 있어? 2020년 1월? 야, 한번 흔들고 300만, 600만, 100만 이상 터지면 많이 터지는 거구나. 그럼 이건 거래량이 아직 터진 게 없네. 작년에 터졌네. 작년 이때 터졌고, 이때 터졌고, 이때 터졌고, 터졌는데 물량 버린 건가? 잠깐만요. 여기가 맞겠네.
이야, 5월달이나 4월달쯤에 거래량이 좀 터져줬으면 깔끔하게 볼 텐데. 121선. 121선 위에 캔들 올라갔고 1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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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2차 뚫고 다시 바닥, 바닥, 이게 바닥, 이게 바닥. 다시 지우고. 잠깐만요. 거의 다 됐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13,000원대 정도 갖고 계시면 성공하신 거고요. 지금 상황에서 거래량이 안 터져가지고 월마까지 가겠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한데 지금 저점 잘 올리고 있거든요. 그것도 상갑 수렴하는 데서 잘 했는데 위쪽을 돌파했는데 거래량이 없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지금 이 돌파한 이쪽 여기가 바닥이라면 계속 이것만 안 무너지면 가셔도 돼요. 1400, 아니, 미안해. 14,300원. 저 눈이 좀 아프네. 14,300원 안 무너지면 가는데 오늘 무너졌죠? 네. 분봉 잠깐 볼게요. 야, 이거 보기가 힘들어. 얘가 잡아준 게 여기야? 14,000원? 그 다음 저점이 여기고, 여기고. 아, 이게 페이크냐 아니냐인데. 아, 거래량이 하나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미네 아래로.
오래 안 갖고 있었다면 지금 마이너스도 크지 않았을 것 같고 13,000원대면 버틸만 한데 몇 년 전이야? 2년 전이잖아. 2년 전. 아, 거래량이 너무 조금 나와가지고 얘가 일단은 계속 제가 뭐 리딩을 할 테니까요. 현재는 나쁘지 않아요. 매수까지만 알았으면 좋겠네요. 네, 정확하게는 안 하더라도 되고 13층인지 14층인지만 알면 좀 좋을 것 같고 갈 것 같고요. 네. 지금 뭐 13층 대면 한 번 정도는 수익을 본 다음에 갖고 가면 더 마음이 편할 것 같고요. 네. 지금 현 상황에서는 61선 반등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때가 밀리는 건지 21선에 밀리는 거라면 다시 한번 밀릴 텐데, 네. 다시 21선 위로 올라간다면 뭐 그냥 계속 갖고 가셔도 될 것 같은데 거래량이 한 4월이나 5월 정도 한 두 달 전, 세 달 전에 터졌으면 그게 좀 아쉽네. 아. 지금은 뭐 위험한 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네. 오늘 긴 꼬리가 긴 거는 거래량이 이씨 긴 꼬리였으면 이제 내일 보면 알거든요. 네. 좋은지 안 좋은지. 근데 지금은 크게 나쁜 거 없을 것 같고요. 메디프론 보겠습니다. 메디프론. 이게 얼마 터진 거야? <gasps> 1300, 1300. 야, 얘도 잠깐만 연구 좀 할게요.
많이 잡히는 데를 지금 잡는 거라서요. 이전 과거랑 여기 좀 잡고 여기도 잡고 여기도 잡아야 되겠네. 여기 잡고. 오케이. 일단은 저점 다 잡아놨고요. 다음 이평선 좀 보겠습니다. 121선이 위에 있네. 아, 야, 이 사인이 뭘까? 일단 회사 좀 먼저 보겠습니다. 맞네. 3,500. 와, 너무 많은데 이거는? 18%밖에 없어. 근데 진단키트? 재무는 안 좋은데 재무가 안 좋아도 사는 사람이 있으면 되거든요. 아, 수급이 안 붙어있네. 개인이 이렇게 붙었다고? 잠깐만. 개인이? 세력? 세력일까? 갭상승해서 하락했고. 와, 이거 되게 복잡하다. 얘는 야, 빨리 뭔가 빨리 찾아봐.
아, 여기서 밀리는데 또. 이게 천장으로 되는 거야? 이게 천장이면 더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지금 빨리 3,500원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3,500원 위로 올라가면 제 생각에는 우상향 방향으로 갈 거거든요. 4,000원까지. 지금 3,500원이 얘 천장이 돼버리면 안 돼요. 여기가 지금 바닥이거든요. 다른 애들의 다 바닥이었어요. 확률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저점이랑 너무 가까워. 이거 깨지면 그 다음 저점 잡을 때가 3,000원 정도에서 잡아야 되는데요. 근데 얘가 저점이 아닐 수도 있죠. 그러면서 저점 높여가는 게 아니고 저점 내려가는 분위기면 매도세가 더 강하다는 얘기거든요. 얘 정체가 지금 얘가 세력이라면 빼도 지금 너무 빼는 거예요. 근데 개인이 지금 다 받아먹고 있고 기관이랑 외국인은 단타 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단타 칠 일이 없는데 얘네들은. 주봉 잠깐 볼게요. 주봉 선도 지금 잡히는 부분이 여기고, 와, 되게 위험한 구간이다. 여기서 이렇게 반등한 게 보였으면 그래도 위험하다고 얘기할 텐데 쫄깃쫄깃하겠는데요? 네. 야, 얘 정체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 튕기고 이렇게 내려갔어. 얘 튕긴 순간 이쪽 라인이 많이 팔았을 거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들이 팔았을 거고, 몇 달이야? 한 달, 두 달, 두 달 반, 한 달, 두 달, 세 달. 물량이 여기서 매집했다. 아래 거 매집했다. 그럼 여기 거래량이 얘는 몇이야? 400밖에 안 돼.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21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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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선. 와, 저항 없이 프리패스네. 아, 4,000원대 계실 확률이 좀 있겠네. 마지막 저항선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3,000원으로 열려있는데 3,000원도 확실하진 않으니까요. 이전에 뭐 바닥이 하나 있었다. 그러면 저점 올리고 가가지고 아직 얘가 있어 라고 얘기할 텐데 없어요, 근처에 걔가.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아슬아슬하고요. 네. 조금은 제가 계속 방송을 어차피 할 거, 아우 죄송합니다. 할 거니까요. 아직 크게 크게 악재는 아니에요. 여기 두 번 지켰으니까요. 제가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한다 해서 3,500원에서 4,000원 사이 들어가면 방송이 편해질 것 같고요. 네, 이 안에서는 이제 이 고점 생각하고 4,000원 고점 생각해서 뭐 물량을 조금 줄이던가. 네, 이거 물타기 할 타이밍 없습니다. 아직 물타기 하려면 121선 더 내려와야지 물타기 할 수 있어요. 캔들이 121선에 있으면서 5일선, 20선도 같이 모여 있으면 할만한데 이거 지금 물타기 할 시점 안 나오고요. 네. 지금은 물타기보다는 이 저점 지키면, 네, 저 일주일에 두 번씩 방송하니까 저점 지키고 우상향 방향으로 간다 그러면 네, 분위기는 4,000원까지 다시 올 것 같아요. 이 이평선 121선 위로 빨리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 3,000원, 3,500원 위, 그 다음에 여기 120선 위. 지금 제가 올라간다라고 강력하게 말하기는 아직 힌트가 많이 없어요. 특히 얘 때문에 헷갈려요. 얘 때문에.
네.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색깔이 파랑색이야 또. 그런데 그 다음날 이 옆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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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잖아요. 네. 그래서 아직 이 정체가 완전히 나쁘면요, 이게 더 나왔을 거예요, 거래량이. 근데 그것도 안 나와서 완전히 나쁘다고는 얘기 못하니까 일단 저점 지켜주면 얘네들도 만약에 세력이 있다면 이거 내리기 부담스러울 거예요. 예. 이 가격 내리기 부담스러워요. 뭐 어차피 한번 계속 봅시다. 아직은 깨지지 않았으니까요. 네. 만약에 깨지면 제가 산 종목 사세요. <laughs> 대구 <laughs> 연구원님, 타악 연구원님 화이팅! 네, 얘 한번 살려보죠. <laughs> 좋은 일 있을 거예요. 네, 아직 제 정체가 안 나왔으니까. 네, 어떻게 알아요? 아무도 모르는 건데. 자, 후원자 종목 했고요. 네, 그리고 커피 맛있게 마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아, 콜라는 받은 만큼 드려요. <laughs> 먹티 이런 거 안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